오늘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죽음, 폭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폭격은 항공기에서 폭탄을 떨어뜨려 지상을 공격하는 방법입니다. 비행기가 출현한 후 비행기 조종사가 직접 수류탄을 던진 것이 폭격의 시작이었습니다. 항공 폭격은 일반적으로 포병이 사용하는 포탄에 비해 훨씬 강력한 파괴력을 가지는데, 이는 추진기와 같은 부품을 넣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대형화가 훨씬 쉽기 때문입니다. 폭격의 장점은 원하는 지역을 폭격할 수 있고 화력을 지속적으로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 떨어지는 폭탄의 요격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점과 화력에 비해 가격이 싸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이런 폭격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비행 방식, 투하 방식, 표적에 따라 구분합니다. 먼저 비행 방식에 따른 분류를 알아보자면 수평 폭격이 있는데, 이는 표적을 향해 수평으로 날아가다가 폭탄을 투하하는 방식으로 폭탄의 궤도를 계산하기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천 미터 이상의 고도에서 사십오 도에서 육십 도 사이로 급강하하면서 떨어뜨리는 급강하 폭격이 있습니다. 명중률이 높다는 장점이 있지만 격추당할 위험이 큰 방식입니다. 또 로프트 폭격이 있는데, 이는 급상승하는 폭격기에서 폭탄을 위로 던지는 것처럼 투하하는 방식입니다. 먼 거리에 날릴 수 있고 격추당할 위험이 적지만 명중률이 떨어지는 방식입니다. 다음으로 투하 방식으로 나뉘는데, 이 방식은 대량의 폭탄을 폭격 지역 전체에 투하하는 융단 폭격, 유도 기능이 있는 폭탄으로 정밀 타격하는 정밀 폭격이 있습니다. 표적에 따른 폭격 방식은 전술적인 목적을 위한 전술 폭격, 아군의 요청에 대한 근접 항공 지원, 전략적인 목적을 위한 후방이나 군수 산업시설에 대한 전략 폭격이 있습니다. 현재는 유도 기능의 발전과 스텔스 항공기의 개발로 폭격의 파괴력이 훨씬 강력해졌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술의 발전으로 더 강한 화력을 가지게 된 폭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